안녕하세요. 오늘은 s딜러사 프로모션 안내 드리겠습니다. 3월 분기 마감의 달이 돌아왔습니다. 1월 2월에 판매 부진했던 들러사 들도 실적을 채우기 위해 좋은 조건 을 매걸고 있습니다. 3월 정규 입항 물량이 추가되면서 들러사별 주력 판매 차종이 다르 니 고객님께서 구매하시는 차종 에 따라서 다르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 수입차 프로모션 은 재고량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할인을 빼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수당을 많이 빼줄 수 있는 것은 그만큼 바로 판매가 가능한 지구 유무에 따라 달라지는 부분이라 영상만 보실 것이 아니라 상담 문의를 남기셔서 최대치의 할인 금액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할인뿐만 아니라 캐피탈 조건도 좋아졌습니다. 선납금에 따라서 무이자 가능한 차종도 있으며 할부 렌트 리스 월 납입금 지원 혜택도 있습니다. 본기계에서 아무리 많은 곳을 알아보셔도 도매가에 구매할 수 없듯이 업체간의 거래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할인율은 직접 알아보시는 것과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예를 들면 A들로사의 딜러가 B들로사의 재고나 할인을 안내드릴 수는 없겠죠? 저희에게 제대로 된 구매 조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모든 딜러사가 제휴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변동폭이 큰 상황에서도 정확하게 고객님이 어디로 계약한 게 유리한지 판단해 드릴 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딜러사마다 프로모션이나 재고, 구매 혜택이 다릅니다. 할인 금액이 다른 것은 물론이고 무이자나 워런트 연장이나 차종에 따른 추가 할인, 평생 엔진오 쿠폰 같은 구매 시 추가적인 혜택까지도 완전히 다릅니다. 또한 딜러사마다 주력으로 판매하려고 하는 차종이 매달 다르기 때문에 이 차종을 알아봤을 때 이번 달에는 어느 딜러사가 가장 저렴하다 이런 게다 다르거든요. 고객님께서 모든 근로사의 견적을 받아보신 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문의하셔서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모든 근로사의 할인금액과 제고하기는 물론이고, 금액이 추가 혜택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까지 알아봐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현금으로 구매하는 게 아니라면 캐피탈을 이용하시게되는데요 저희는 모든 캐피탈을 취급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저렴한 금리로 이용 가능한 캐피탈이 어딘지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차종에 따라서 무이자나 조금 상품도 자주 나오고 있으니까요. 보이시기 바랍니다. 캐피탈을 선택할 때도 어느 캐피탈을 선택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입차 구매 시 캐피탈은 총 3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자사 캐피탈, 제휴 캐피탈, 타사 캐피탈입니다. 재밌는 건 어느 캐피탈을 이용한지에 따라서도 할인 금액이나 구매 혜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인터넷상에서 높은 이율를 유도하는 곳 중에 비싼 금리 캐피탈을 유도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친절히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